이 영상 안에 있는 제품들은 모두 삼만 원 이하로 살 수 있는 가성비템입니다. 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름이 다가오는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소리? 소리는 안 들리죠? 날씨가 느껴지겠죠? 그래서 제가 여름을 다가오는 이 시즌을 맞이해서 옷도 이렇게 좀 상큼한 그린 컬러를 입어봤는데 어때요? 완전 푸릇푸릇하고 예쁘지 않나요? 제가 사실 오늘 찍을 영상이 살짝 펑크가 나가지고 우리 당당이들한테 원하는 영상이 뭔지 이렇게 골라달라고 인스스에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무려 칠십 퍼센트의 당당이들이 가성비템 하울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영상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최근에 제가 구매했던 일, 이만 원대 아이템들 모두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들고 온 제품, 제가 최근에 쇼츠 영상으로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 최근에 구매했던 민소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템입니다. 넥라인은 이렇게 그냥 스퀘어 넥으로 일자로 이렇게 툭 떨어지는데 요즘 이렇게 밑단에 프릴이 달려있는 레이어드 민소매 엄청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얘도 그런 디자인 중에 하나인데 밑단에 프릴이 이중으로 나풀나풀하게 되어 있고 여기 옆면에 리본을 묶을 수 있는 끈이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에 리본을 살짝 묶어서 연출해주는 건데 이 리본 때문에 허리라인 살려주고 또 이 프릴 때문에 골반은 채워주는, 그래서 이거 하나 입고 가디건 딱 걸쳐주면은 뭔가 여름에 뭔가 잘 어울리는 청량한 룩으로도 만들 수 있으면서 하늘하늘하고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개인적으로 정말 최근에 산 것 중에 잘 샀다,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올여름에 이거 입고 데이트 가야 한다 라고 <laughs> 생각을 했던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레이도 예쁘고 아이보리도 예뻐요. 그냥 둘 다 예쁘거든요. 원하는 그런 컬러 취향에 맞게끔 골라서 사시면 돼요, 당당이들. 그리고 다음으로는 같이 입을 수 있는 가디건 이렇게 소개해드리면 좋잖아요. 제가 오프닝부터 입고 있던 이 가디건 우리 당당이들도 어 저거 뭐지? 이렇게 시선이 좀 가셨을 것 같은데 제가 두 컬러로 <laughs> 구매를 해서 입고 있는 가디건이에요. 은은하게 좀 시스루로 되어 있고 펀칭으로 구멍이 송송송송 나있기 때문에 초여름 그리고 뭐 에어컨 바람에 감기 걸리기 싫으신 분들은 여름에 들고 다니면서 그냥 사란다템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코튼 가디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소재 자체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펀칭이 들어가 있어서 러블리한 룩, 러블리한 코디 할 때도 포인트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앞부분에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연출해줘도 좋고, 아니다 나는 그냥 볼레로처럼 걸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묶지 않고 리본을 이렇게 툭 떨어뜨리면서 입으셔도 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소매 끝단 물결처럼 이렇게 말린 디자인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도 적당히 이렇게 여유가 있는 그런 사이즈고 또 이 사이즈까지 나올 거예요. 사이즈 폭도 여유가 있는 아이템이니까 이렇게 좀 귀엽고 빈티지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 방금 소개해드린 민소매랑 같이 입을 수 있는 가디건 찾는 분들은 이렇게 함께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두 컬러로 구매를 했다는 점.
그리고 그 다음으로도 가디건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 방금 거는 코튼 재질로 되어 있는 그런 가디건이라면 이거는 여름 니트, 서걱서걱하는 그런 여름 니트 재질 아시잖아요. 그런 니트로 되어 있고 살짝 두께감이 있거든요. 근데 여름용 니트라서 막 두께감이 있다고 해서 덥거나 답답한 그런 느낌 아니고 딱 그냥 가볍게 걸칠 수 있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요거는 완전 뽀얀 흰기가 많이 섞여 있는 그런 핑크 컬러로 되어 있는데 아까 소개해드린 첫 번째 민소매랑 이렇게 가디건 함께 해서 입기에도 좋고 우리 여름에 화이티한 민소매 원피스 같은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런 거 위에다가 이렇게 팔뚝살 싹 가려주면서 색감 포인트로 러블리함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이렇게 앞에 단추가 있어서 닫고 입어줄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디자인의 가디건은 그냥 어깨 툭 걸치듯이 입어주기 때문에 저는 아우터 대용으로 많이 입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제가 체크 패턴으로 되어 있는 레이어드 민소매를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 얘는 이렇게 그레이 색상으로 체크 패턴이 이렇게 눈에 확 띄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앞부분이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져 있으면서 얘는 약간 빳빳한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흐르는 느낌 아니고 얘가 가지고 있는 핏 자체를 좀 살려서 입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양쪽 허리끈이 있어서 리본을 묶어가지고 핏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얘는 안에다가 반팔티를 입고 얘를 걸쳐도 좋고 아니면 얘를 입고 아우터를 걸쳐도 되는 가디건을 걸쳐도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귀엽고 뭔가 빈티지한 거 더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매하시면 만족하면서 입으실 거예요. 이건 제가 런미에서 구매를 했는데 런미가 요즘 이렇게 시크하면서 빈티지한 아이템들 되게 많이 내더라고요. 런미가 가성비 쇼핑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뿐만 아니라 일, 이만 원대 가성비 아이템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런미 쇼핑몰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포인트가 좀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 블랙 티셔츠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깔끔한 기본 디자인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밑단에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는 밑단으로 시선을 확 집중시켜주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소재는 되게 얇고 부드러운 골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넥라인도 베이직한 그런 넥라인으로 호불호 크게 없이 입으실 수 있고요. 몸통 사이즈가 살짝 여유로우면서 밑단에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고 또 길다란 프릴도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디자인처럼 보이는 데다가 블랙 컬러라서 어렵지 않은데 이 프릴 하나 잡혀있는 것만으로도 뭔가 데님이랑 입었을 때 또는 화이트한 스커트랑 입었을 때 뭔가 꾸안꾸 느낌으로다가 입어줄 수 있고 데이트룩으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밑단에 프릴이 좀 과감하게 들어가 있는 것 치고는 가격이 좀 괜찮지 않나요, 당당이들? 그리고 다음으로도 티셔츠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 얘는 런미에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었어요. 완전 좀 투명한 시스루 재질의 맑고 뽀얀 그레이 컬러의 티셔츠거든요. 근데 딱 이렇게만 봐도 이렇게 셔링이 엄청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밑단에 이렇게 프릴이 들어가 있는 굉장히 유니크하고 흔하게 볼 수 없는 디자인이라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떤 아이템을 매치하느냐에 따라서 빈티지하게도 또 모던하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코디가 어려우신 분들은 블랙 컬러의 하이들, 스커트라든지 뭐 데님, 코튼 팬츠 이런 거랑 매치하시면 무난히 연출이 될 거예요. 이렇게 drape 되어 있는 이 디자인 진짜 흔치 않으니까 이렇게 유니크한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주 캐주얼한 무드의 나그랑 티셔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여름에 진짜 많이 입는 것 중에 하나가 반팔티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름 맞이 해가지고 반팔티들 좀 몇 가지 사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블랙이랑 melange gray 컬러의 배색으로 들어가 있는 나그랑 그리고 밑단 굴림 디자인의 티셔츠가 있길래 구매를 해봤어요. 앞부분에 레터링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소재가 되게 후들후들하면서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그런 소재더라고요. 그리고 밑단 이렇게 굴림처럼 되어 있는데 누구든 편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체형 커버가 되는 그런 티셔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이렇게 나그랑 디자인 우리 당당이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디자인이나 컬러 부담은 없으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우리 당당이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뭐 생지 데님이라든지 아니면 블랙 컬러의 바지들 아니면 화이티한 스커트들 이런 거랑 입으면 아주 찰떡으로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요 티셔츠에 어울릴 만한 하의가 어려우시다면 요거, 요 반바지 어때요, 당당이들? 제가 같이 입을 수 있는 반바지도 구매한 게 있길래 이렇게 같이 가져왔거든요. 얘는 여름에 진짜 진짜 많이 입게 되는 그냥 코튼 소재의 A라인 반바지인데 허리 뒷부분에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고 제 체형이 미디가 진짜 길어서 저도 바지를 한껏 끌어올려서 입는 그런 편인데도 얘도 미디 자체가 되게 길게 빠져가지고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가 있더라고요. 이 바지는 뭔가 특별한 디테일이 들어가 있다거나 아니면 뭐 화려한 프린팅이 들어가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진짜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가격대가 괜찮은 그런 아이템이고 저도 여름에 코디할 때 많이 쓸 것 같아가지고 우리 당당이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같이 입어요, 당당이들. 이거 화이트도 있었는데 저는 화이트도 사야 되나 고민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들고 온 아이템은 완전 맥시 기장의 롱스커트인데 이것도 제가 당당걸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허리 전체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고 이 소재가 되게 신축성이 좋으면서 엄청 두꺼운 그런 소재 아니고 봄, 여름, 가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서 지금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또 거의 발목까지 내려오는 완전 롱 롱 기장의 스커트라 하체 커버하고 싶다, 나는 하체 좀 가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입으시기 좋은 그런 기장감이었습니다. 약간 플레어 느낌도 나면서 A라인으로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라 호불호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 컬러도 블랙인데다 이렇게 스판감도 좋으니까 입었을 때 굉장히 편하고 하나 소장해두시면 그냥 맨투맨이라든지 뭐 티셔츠, 가디건에 뭐 민소매 레이어드 코디 할 때도 그냥 휘뚤마뚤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사실 당당걸이 이렇게 일, 이만 원대 아이템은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메이드로. 그리고 오늘 준비한 마지막 제품, 여름에 정말 손이 많이 가는 밴딩 팬츠를 구매했습니다. 허리 이렇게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으면서 완전 와이드한 핏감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넉넉한 옷에다가 막 코디할 수 있는 그런 바지들이 있잖아요. 사실 이런 바지들, 아이보리, 베이지, 블랙 이런 컬러들은 진짜 무조건 소장을 해놓고 여름에 컬러 바꿔가면서 입어주는 게 국룰인데 저는 이렇게 먼저 화이트 컬러로 좀 구매를 했습니다. 얘 소재가 좀 엠보싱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부피감이 좀 있으면서 소프트한데 스판감도 있고 또 흔하지는 않은 볼륨감 있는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포인트가 진짜 확실히 되고 컬러가 아이보리임에도 불구하고 시선이 확 가면서 편하게 입었는데 추레하지 않은 느낌, 가볍게 입기에는 제격인 그런 소재였습니다. 엉덩이랑 허벅지가 좀 두꺼운 체격이 있는 저한테도 굉장히 여유롭게 편안하게 잘 맞았고 기장감도 굉장히 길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키 큰 여분들까지도 무난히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기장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얘 단점 하나는 살짝 까칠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막 피부 긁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 여름 이불 있잖아요. 여름 거실거실한 이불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음 부드러워 이런 느낌은 아닌, 뭔지 아시죠? 우리 당당이들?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일, 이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지그재그 아이템 하울을 모두 보여드렸는데 몽땅 지그재그에서 구매할 수 있다 보니까 영상에 나온 아이템도 장바구니에 담아서 한 번에 결제할 수 있잖아요. 얼마나 편해요. <laughs> 가끔씩 이렇게 가성비 있는 아이템들 가지고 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그럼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